건가요? 아, ninemuses 뒷 이야기.
어? 아, OX로 저희가 이렇게 한대요.
아, 저희가 네. 갑자기? 예.
팝콘 그만 먹어라. 우리도 먹고 싶거든?
먹는 거 가지고.
뭐라 하지 마세요.
먹는 게 제일 예민하거든요? 먹지 마라. 이따 우리랑 같이 먹자. 예. 이거 넘어간 거죠?
자, 4시.
아, 이거 상품 있나요? 4명 다 똑같은 거 하면?
아, 이거 일심동체야?
죄송합니다. 그러니까요. 제가 착각을 했네요.
자, 넷이서 함께한 여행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재미있었다.
아, 잠깐만, 이게 이게 잠깐만요.
왜 웃지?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왜요?
아니, 기억이 안 나서.
좀 오래전이잖아. 그치?
제주도 얘기하는 거 아니야?
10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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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월.
예, 그렇죠, 그렇죠. 그 10월이에요?
네.
네, 오래전이라고요?
그렇게 오래된 거 아닌데?
네.
10월인데?
오래전이지. 지금 2월인데.
2월인디.
<laughs> 자, 10월 달에 함께 갔던 첫 제주도 여행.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재밌었다.
생각 다 하셨습니까? 경리 씨?
효과음 나와도.
네.
네, 자, 하나, 둘, 셋.
안 올라가.
오!
저는 재밌을 줄 알았어요, 그만큼. 그 뜻이죠.
아.
아,
왜요? 저는 그만큼 행복하고 재밌을 줄 알았는걸요?
저는 상상했던 것 그 이상이어서.
무엇을 상상하던 그 이상.
그 이상이죠, 예.
이거는 그 풀이 나름인 것 같아요, 이게 말이.
알겠어요.
네.
네.
알겠어요.
질문이.
몰지 않을게. 왜 재밌었어요, 근데?
근데 당연히 O를 들 거라고.
그냥 저는 생각한 것보다 한 이 정도만 더 재밌었어요. 그래서, 네.
솔직하다.
왜요?
왜요?
어느 정도로 재밌었어요?
저는 진짜 너무 좋았거든요.
저도 좋았어요.
방금,
마음에 듣고 싶어.
아!
저희, 네.
춤췄던 거 생각나는 거죠, 지금.
네, 그거 생각났어요.
네. 재밌었어요.
<laughs> 춤췄다고?
네.
저희 막 거실에서, 예, 한밤중에 춤추고 그랬거든요.
한밤중에?
이렇게 창문에 저희 모습 비치잖아요.
창문을 거울 삼아.
네.
그거 보면서 막 춤췄어요.
흑수저 연습실처럼
네, 콘서트 런스로 돌았거든요, 두 분이서.
쇼윈도에 비치는 모습.
이건 OX로 대답을 못 하는데 어떡해요?
한 분 그냥 찝는 건데.
이거는 지목인가 보다.
아, 네. 자, 여행을 주도하거나 나서서 계획을 세운 멤버는?
지목.
찌목? 아, 찌목. 아, 지목?
네.
찌목은 이렇게 하는 게 찌목인가?
이렇게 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찌목입니까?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왜냐면 말은 내가 했고 가자고는 얘가 했어요.
네.
정확하게 날짜를 딱 잡아서
네. 날짜, 네.
그쵸?
몇 월 며칠에 가자.
아이고, 우리 혜미가 잘했네.
잘했네.
아, 왜냐면 우리는 그렇게 딱 날짜를 정하지 않으면 안 할 거라는 걸 알기
그렇게 되네. 맞아요.
맞아.
때문에.
<laughs> 세월아 네월아 세월이 흘러요.
예.
말은 1년 전에 했거든요, 사실은.
맞아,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냥 될 때 가버리자 하고 했었던.
아, 자꾸 왜 일로 가지는 거지?
그리고 여기 뭐가 있어가지고.
네, 일로 갈래. 네, 우린 여기 있자.
네.
아, 이건 되게 여행, 주제가 여행인가? 자, 어디를 가는지보다는 먹는 걸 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멤버는?
아, 이것도 지목이에요?
지목인가?
지목인 듯?
먹는 거?
통이 두 개라서.
해볼까요?
하나,
잠시만요. 하나, 둘, 셋.
둘,
금조 씨 뭐예요? 올?
그러니까 저희 다.
다, 왜냐면 저희는 그 누구도 그 여행지에서 뭐, 예를 들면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제주도에 뭐.
갈치조림.
아니요.
네?
봐봐요, 봐봐요.
이리 오세요.
다라니까요.
저는 이제 그 뭐 명소들 많잖아요. 뭐
아, 맞아.
성산일출봉.
성산일출봉, 성산일출봉, 뭐
섭지코지.
섭지코지 뭐 이런 곳들을 가자고 아무도 안 했잖아요.
잠깐만, 그 누가 가자고 했어, 거기. 안 했나?
네.
근데 우리 서산 일출봉 보러 갔지.
네, 그냥
네,
네.
그 밥만
가까워서.
저희의 모든 동선은 그냥 식당으로
먹다가
아, 맞아요,
짜여졌어요.
네.
맞아요.
모든 게.
낮에는 여기에 갈치조림을 먹으러 가야 되니까 이 주변을 가야 돼.
구경하자.
이런 모든 기준이 다 그렇게 돼 있었어요.
그럼 우리 저희 뭐 먹었었는지 얘기해 줄까요?
네.
도착하자마자 갈치조림 먹고,
네.
아, 진짜 맛있어.
두 번째 뭐 먹었어?
그날 저녁에 흑돼지.
아, 맞아.
흑돼지, 해산물이랑 바베큐.
흑돼지. 그 다음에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거기 이제
crab,
가재랑
리조트 안에 있는, 네, crab, 네,
crab. 그 인스타그램에 올렸던 저희 그 가재
랍스타야, 킹크랩이야?
랍스타도 있었고, 예,
찜해주고 다 있었어요.
엄청 많았어요.
다 있었는데,
그리고 이제 그 저녁에 회를 먹었나요?
네, 회 먹고 배 터지는 줄 알았어요, 저희.
네, 해 먹고 다음 날에 돈가스랑 스파게티.
네, 네, 뭐 커피도 맛있는 거 먹고 되게
흑돼지 돈가스. 네.
맞아, 맞아, 맞아. 나 그거 생각나.
알차게
뭐가요?
커피요.
커피?
네.
또 가야겠네요.
그 뭐지? 그 제주도에 무슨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커피 이름이 무슨 너티 클라우드?
와, 그거 어떻게 기억해요?
맞죠?
네.
그 검색해 보시면 나오는데 약간 되게 맛있어요. 맛있었던 것 같아요.
와.
네, 그랬답니다.
すごい. 그게? 그게.
네.
아무튼 저희 이건 모두 다인 걸로.
다음.
오늘의 주제가 여행인가 봐, 정말.
가고 싶어, 저기.
뭐야? 자, 넷이서 함께한
안 보여. 아, 진짜 죄송한데 이거 가운데로 해주시면 안 돼요?
네.
아, 그러네. 그렇군요.
네네네.
또.
금조야.
야, 이것이 현명한 걸 수 있어요.
자, 넷이서 함께한 여행 지루했던 순간이 있다.
함께한 여행 지루했던 순간이 있다. 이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하나,
지루했던 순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생각이 안 나. 있겠지.
소진아, 왜 생각이 안 나?
첫째 날 저녁.
놀이공원 생각해봐요.
너무해.
그거 제주도 아니잖아.
근데 그것도 여행이긴 했죠. 저희가 일본에 일하러 갔다가 그 다음날 자유시간을 얻어서 저희가 일본 여행을 했었거든요.
또 여행. 네.
아시겠지만.
네.
그때를 언니는 생각하는 것 같아요.
디즈니씨.
아, 근데 그 모든 순간이 지루했던 건 아니고 그 잠깐, 1시간 반
디즈니씨.
잠깐.
정도.
잠깐 4시간 정도.
근데 문제는 저희도 지루했어요.
딱 기다렸을 때.
그랬어요?
맞아. 그 기다릴 때.
근데 다들 혜미 눈치를 봤다?
아니, 왜냐면 아까 나도 이걸 기다릴까 말까 고민하다가 이제 어쨌든 기다리기 시작했으니까 이게 시간이 저희가 어쨌든 오래 기다렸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중간에 빠지기가 너무
약간 랩 같았어, 방금.
아, 그래요? 중간에 빠지기가 너무 아쉬운 거지. 아까운 거지.
맞아요.
여태까지 기다린 게.
그쵸, 그쵸. 그래서 이제
왔으니까 뽕을
네.
저희도 기다려준 건데,
뽑아야죠.
네.
재밌었어요. 결국에는 지금 되돌아봤을 때는
네. 어쨌든 좋은 추억이 되었잖아요.
네, 맞아요.
너무너무 좋은 추억이었어요, 저희.
맞아요.
네.
와우. 와우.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디즈니씨 갔을 때 언니들이 막 너무 이렇게 돼가지고
네, 네.
네.
다음에 유니버셜 가는 거 되게
아니, 유니버셜 갔었을 때 세상 최고
유니버설 진짜 재밌었어요.
그때는 행복했어.
행복했잖아요.
난
네.
그죠?
행복했어.
처음에 되게 두려워했으나 가장 세상 그 누구보다 행복한 모습.
네. 아니, 정말 유니버셜 가자고 진짜 엄청 꼬셨거든요.
네.
언니랑 순이가 너무 주저주저 하길래 여기는 정말 다르다.
네.
여기는 정말 자본주의가 얼마나 정말 훌륭한 그거 이제 알 수 있다라고 이제 저희가 설득을 해서 갔는데 정말 누구보다
네. 저 해리포터 4번 탈 거예요, 다음에 가면. 네.
그러세요.
포비든 저니.
예.
꼭 타보세요, 여러분. 진짜 재밌어요. 여기 왔는데도 안 보이는 거 뭐지? <laughs>
자, 넷이서 함께 여행을 또 갈 생각이 있다.
넷이서
여행에 미치셨나요?
어디 여행사에서 나오셨어요, 이번엔? 하나?
넷이서 함께 여행을 또 갈 생각이 있다.
자, 하나, 둘, 셋, 오!
당연.
세모야? 수진이?
아니, 오.
당연.
네.
당연.
당연하죠.
저는 친구랑도 여행을 멀리 가본 적이 없어요.
네.
근데 멤버들 항상 이제 거의 저희는 같이 자지는 않지만 함께 집에서 살지 않기 때문에. 근데 뭔가 제일 편해요, 여행을 다녔을 때.
맞아, 진짜
맞아요.
뭐지, 연상한.
편했어요, 이번.
네.
가고 싶어요. 네. 여러분들은요?
저도요.
네.
그리고 이번에는 약간 좀 태국이나 베트남 쪽 약간 그런 데를 가보고 싶어요.
아니, 사실 저나 언니는 태국 좀 안 간, 저는 안 간 지 오래됐고 언니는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넷이서.
네.
네. 그래서 태국을 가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작년에 둘 다 갔다 왔잖아요, 태국을.
아시다시피 제가 어머니 때문에 패키지로 다녀와서 <laughs> 네, 제대로 즐기지 못했어요.
왜 진정한 여행은 패키지 아닌가요? 모든 명소를 다 다녀왔을 것 같은데?
저는 그 앞전에 굉장히 좋았던 기억들은 다 잊어버리고 마지막에 쇼핑센터만 생각이 나요. 네. 그래서 굉장히 그 허브 향들과
예, 예, 예.
저도 너무 행복했는데 저는 지금 기억나는 거는 100만 마리의 물고기한테 뜯긴 기억.
네네네. 아, 네.
스노클링 하다가 100만 마리의 물고기한테 뜯긴 기억 정도 나요, 지금은. 아무튼 넷이서 한번 가고 싶습니다.
휴양지로 한번 가죠.
가죠.
네.
네.
어쨌든 가고 싶습니다. 다음.
네.
다음 또 어떤 여행?
다음 또 여행이면 진짜 없네.
없다. 뭐지?
아, 이거는 착한 사람만 보인다.
이게
난 안 보인다. <laughs> 참고로.
이거 보인다 하시는 분 있으신가요?
보이시는 분.
보이시는 분
아, 다.
아무거나 하시면 되잖아요. <laughs> 이때 10.
보인다고 하면은
보인다.
없네?
아, 없어요.
없네.
끝?
그러면은 우리 선착순으로 물어볼까?
질문 끝인가요?
궁금한 거 OX로. 있어요?
갑자기?
네.
네.
질문 궁금한 거 있어요?
없으면은 삐질 거야.
죄송해요. 없나 봐. 우리한테 궁금한 거 없나 봐.
약간 영화관의 분위기가 마인을 좀 차분하게 만드나 봐요.
맞아, 맞아.
저희는 항상 배워왔잖아요. 영화관에서는 항상 정숙해야 한다고.
맞아.
네.
뭔가 그런, 네.
앞사람 의자를 차면 안 된다고.
핸드폰을 꺼놓으라고.
혹시 아직 잠이 덜 깼어요? <laughs> 그런 건 아니죠?
아, 왜냐면 금조는 아직 잠이 덜 깼거든요.
저 결국 못 자고 왔거든요. 1시간 자거든요.
그래서 오늘 늦게 일어났잖아요.
네. 그래서 40분에 만나야 되는데 38분에 눈 떠 너무 죄송합니다!
늦잠 자서.
아이고, 우리 금조는 자면 옆에 있는 팬들이 울겠다.
울겠다. 어쩌고.
저희 질문 다 했어요. 사담 나누시면 어떡해요?
아, 맞다. 초콜릿 받으셨나요? 다들?
아, 드셨어요?
먹었어요?
맛있죠?
안 먹었어요? 간직해요?
아, 녹을 텐데? 그 집에 가는 게 녹을걸요?
냉장고에 꼭? 네네.
어허.
그럼 편지도 받으셨겠네요. 저희가 어제 쓰신 대본.
아직 그거 추첨 안 했다 그랬어.
아.
저희가 그럼 편지 쓴 거는 알고 계셨어요?
그거 어제 V앱에서 얘기했죠?
혜미, 헬짱?
야!
아니, 멘션이 막 와 있는데 다 저를 약간 막 탓하는 것만 와 있는 거예요. 금주야, 뭐 이거 이상해, 네가 만든 거야? 이러면서 사진을 <laughs> 온통 그런 거예요. 맛은 있다, 뭐 이런. 아, 그렇고 좀 탓하는
원래 이제 그게 이제 진정한 수제 초콜릿의 이제
묘미가 아닐까.
사람이 하는 거라 다를 수밖에 없죠.
그럼요, 그럼요. 사람이 하는 일인데. 그럴 거였으면 수제로 안 하지. 그치?
네.